요거는 이제 말씀원 부분을, 말씀원을 나란히 쓰느냐 아니면 한일자를 길게 해서 불화자를 그 말씀원 옆에 한일자 밑으로 집어넣느냐, 이런 형태로 보이는데, 에, 보통 섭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활자를 봐도 그렇게 그 뭐 크게 그렇게 막 그 변화가 없어요. 음, 활자에도 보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, 활자를 한번 써볼게요. 그 돼 있는 형태로 이렇게 해서 나란히 거의 맞추는 형태가 나와요. 그러면 불화자가 두 개 들어가잖아요. 여기 바짝 붙여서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대칭이 되게 점 찍고 써놔도 이 섭자가 이렇게 쉬운 자는 아니에요. 섭자 쓸 때. 그리고 아랫부분이 또 우자로 들어가죠. 파임으로 해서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를 보일 거예요. 이렇게 쓰는 형태가 있고, 또 다른 형태 하나만 있더라고요. 찾아보니까 그 형태를 한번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게 취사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돼요. 자, 말씀은 점을 뭐 세워 찍든 옆으로 찍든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해서 간격 바짝 좁혀서 쓰는데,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칸이 양쪽으로 이렇게 아래 위로 이만큼, 여기서부터 길이가 이만큼 돼 있잖아요. 중심을 딱 했을 때 중심 얹, 밑으로 너무 내려오면 안 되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불화자는 똑같이 이렇게 해서 똑같이 맞추시면 돼요. 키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맞추시고 똑같아요. 이렇게. 그럼 이거보다 훨씬 더 꽉 조여지는 느낌이 났죠? 아랫부분을 그냥 또 우자 쓰셔도 되고, 이런 형태의 자형도 나옵니다. 예, 같은 거예요. 음. 어디 작품을 쓰신다 그러면